네. 여러분, 세계 최초로 의학 교과서를 쓰고요, 존스 홉킨스 의대의 임상연구소를 세운 그 윌리엄 오슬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는요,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치료해주면서 이렇게 보통 이 말을 많이 했다고 해요. 어떤 말을 했을까? 지금 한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그리고 오늘 해야 할 일만을 생각하라고. 그리고 그날 하루에 해야 할 일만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보다 더 좋은 치료법은 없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어떻게 해주실까요? 책임져 주시는 분이에요. 작년에도 여러분을 다 책임져 주시는 분이에요. 올해는 어떻게 할까요? 올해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할까요? 책임져 주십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일, 이 본질은 뭘까요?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거죠. 네, 하나님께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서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거. 그래서 아까 우리가 잘 모르는, 처음 듣는 윌리엄 오슬러의 이 예화가 있지만, 여러분, 우리 예배드리는 예배자, 이 자리는 여러분 각자 이름도 있지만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르셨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오늘 설교에 집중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만나고 경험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뭐요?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몇 장 몇 절일까요? 1장 1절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창조하신다는 의미는 무엇이에요? 창조하신다는 의미. 창조. 특별히 여러분 여기 어려움, 약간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렇게 막 어려운 우리 성경책이 여러분 옛날 원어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구약은 히브리서, 신약은 헬라어로 되어 있는데요. 히브리서로 바라다라고 보통 이 창조를 읽고 불렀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포괄하는 이 단어인데요. 그 뜻은 뭐냐? 그 뜻은 하나님께서 만물의 변화 속에서 변한 창조의 역사를, 이 영원히 영원한 창조의 역사를 계속 역사 가운데 전개해 가신다는 뜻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창조, 바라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1학년은 못 들었지만 2, 3학년들은 지난주에 목사님이 영어도 막 넣고 막 했는데 어떤 걸 얘기했죠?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지난주에 얘기했죠?
변하지 않는 하나님, 예수님. 특별히 지난주에 목사님이 설교했던 것처럼 여러분, 만물, 이 모든 거는 변해요. 그렇다면 그 만물 가운데 속해 있는 우리 사람은 어떨까요? 맞죠? 사람들도 변하죠. 우리는 이 변화에 대해서 어렵게 얘기하면 생물학적으로는요, 성장, 성숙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경제학적으로 발전, 개발, 혁명으로 우리는 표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변화는요, 우연히 전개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천하 만물을 지으신 누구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이루시는 것이에요. 특별히 여러분, 창세기 다음 뭐예요? 창세기, 이 노래 몰라요 여러분? 아, 그래요. 옛날에 목사님은 옛날에 외웠어요. 노래를 여러분 안 외워지는 거나 노래를 외우면 진짜 잘 외워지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이렇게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장난 아니죠? 네, 신약은 나중에 할게요. 그래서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 특별히 출애굽기에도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된 게 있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19장 5절에 보면, 여러분 찾으시지 않으셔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세계가 다 어떻게 내게 속하였나니. 어떻게 해요? 세계가 다 어디에 속해 있다? 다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세상의 변화는 단순한 흐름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니라요, 창조의 역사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는 가운데 어떻게 해요? 나를, 여원이를, 한준이를 어떻게 해요? 만드셔서요, 이 시간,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이. 그러니 나의 삶에 분명한 사명과 목적이 있죠. 이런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아는 사람은요, 삶의 의미와 목적이 분명합니다. 세상에 흔들리거나 헤매지 않고요, 하나님을 중심으로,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꿋꿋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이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오늘 해의 첫날, 첫 주일, 우리가 이거 진짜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이것만 기억하고 가도 여러분 충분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네, 두 번째. 우리 마지막 절 몇 절이었어요? 오늘 31절 말씀에 뭐라고 돼 있나요? 뭐라고? 네, 참 좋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어떻게 해요? 어떻게 좋았다? 심히 심히 좋았다. 여러분 어떤 거 표현할 때 앞에 조사나 이런 게 붙는 거는 잘 보셔야 돼요. 심히 심히 좋았다. 여러분 심히 좋아하는 거 있어요, 여러분? 겁나 좋아하는 거예요. 심히 좋았다. 완전한 좋음. 그래서 심히 좋았다. 이 심히라는 표현이 여러분 66권 성경에서 여기에 한번 표현되어 있어요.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심히 좋았다. 하나님께서 며칠간 우리 천지 창조를 하셨죠? 창조를 며칠간 했어요. 여기 나오죠? 6일 동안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사역에 대해서 최종 평가가 어떻게 됐다? 심히 좋았다. 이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을 만큼 모두 피조물들이 한 점의 흠도 없이 완벽한 조화와 질서로 이루어지셨어요. 이런 아름다운 만물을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을까요? 경작하고 지키라는 그 명령, 부탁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명령을 따라서 땅을 정복하며 모든 생물을 다스려야 해요. 물론 이것은 사람이 자연에 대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냥 무작정 이런 거 하는 권리를 말하는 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자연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셔서 자신의 소유로 어떻게 해요? 삼으셨기 때문이죠. 그것이 여러분, 우리는 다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뭐죠? 우리는 대리자로서 이 창조 원리에 따라서 이 자연을 다스리는데요. 그것이 파괴되지 않도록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탁과 명령을 기억하고 잘 보존하고 어떻게 해요? 관리해야 합니다. 자연은 사람이 삶을 유지하도록 인간 창조 전에 조성하신 어때요? 인간의 삶의 터전이에요. 여러분 다 집이 있죠? 네. 하나님께서 최초에 우리에게 주신 삶의 터전, 자연이고, 또 예전에 우리가 아담과 이브가 살던 게 어디예요? 에덴 동산. 즉 사람은요, 자연에서 나와서 어떻게 해요? 자연 속에 살다가 죽어서 우리는 다시 어디로 들어갈까요? 자연으로 들어가. 사람을 뭘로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흙과 하나님께서 생기로 우리 만들어진 존재예요.
따라서 여러분, 자연 파괴는요, 인간의 삶의 터전을 파괴하는 것으로 우리가 불행을 스스로 불러오는 것과 같다고 여러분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우리는 다스려야 할까요? 마지막 결론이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왔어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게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고요, 더불어 공존하기를 힘쓰는 것. 여러분, 매 순간 다양한 환경을 공존하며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내가 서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선한 영향을 나타내는 저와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금호교회 중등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마지막, 진짜, 진짜 마지막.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이러한, 여러분 각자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요, 어떻게 좋았더라? 보시기에 어떻게 좋았더라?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각자 자리 가운데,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네, 여러분 창세기 1장 31절 심히 좋았더라. 여러분 기억하시고 새해 첫 주, 첫 예배 가운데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렇게 그 창조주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금호교회 중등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 힘과 능력 또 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